안녕하세요. 신소영 작가입니다. 오늘은 튤립을 그려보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자주 다니는 거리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은행 건물이에요. 네, 매년 봄에 보면은 거기 앞에 작은 화단이 있는데 항상 이제 구근식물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이제 보면서 항상 누가 심었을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길을 항상 지나가면은 이제 botanical artist들이 하는 일상의 사진 찍기를 해요. 왜냐면 이제 이렇게 되게 뭐 정원에 이렇게 다정다감하게 이렇게 심어져 있는 그런 좀 모습이 연상이 돼요. 거긴 항상. 그래서 이제 보면은 봄이 오면은 뭐 이제 거기에 그 튤립, 개양귀비, 뭐 무스카리 이런 이 구근의 종류들을 이렇게 항상 심어 놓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딱 봤을 때, 아, 봄이 됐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기분이 되게 좋아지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매년 좀 기대가 되기도 하고 해서 이제 그 길을 갈 때면 항상 그 건물 앞에를 일부러 눈여겨보고 그러거든요. 이 굉장히 이제 작은 식물들이 이제 봄에 이제 아무것도 없을 때 이렇게 꽃이 나와 있는 거 보면은 굉장히 뭔가 기분이 좋기도 하고 이제 설레이기도 하고 좀 그런 마음이 좀 생기잖아요. 네. 그리고 또 제 생각에는 꽃을 이제 심으시는 분들도 이제 뭔가 여러 사람들에게 이제 꽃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매번 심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들이 이제 이렇게 꽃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거의 그럴 거예요. 이제 지나가다 보면은 식물이 이제 뭐 내가 못 보던 식물이라든가 아니면 너무너무 예쁜 모습을 보면은 이제 자동적으로 핸드폰을 들이밀면서 이제 사진을 찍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사진들이 굉장히 이제 요긴하게 작품으로 그려져서 저는 막 바쁘게 갈 때에도 뭔가 있으면은 자, 걸음을 멈추고 사진을 좀 찍게 되기도 해요. 근데 그것들이 다 작품에 이제 그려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런 사진들이 굉장히 이제 뭐 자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놓칠 수가 없고 이제 찍게 돼요. 이제 요즘에 제가 찍는 거는 우산나물이라고 저희 동네 이제 그 길거리 화단에 그게 있는데 지금 제가 3주째 꽃을 이제 관찰을 하고 있는데 그게 굉장히 꽃이 안 피고 계속 봉우리로 있더라고요. 이제 다음 주쯤 가면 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계속 그렇게 생각하고 하는데 계속 봉우리예요. 3주째. <laughs> 예. 예, 지금 이 튤립은 이제 굉장히 단순 꽃에 비하면은 이제 혹겹이기도 하고 꽃이, 그래서 이제 이 기초적인 꽃이라 이제 많이 그리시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제 수업에 이제 처음에 이제 뿌리 그리는 쪽에 구근 식물들을 한번 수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튤립도 하고 이제 뭐 무스카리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사갖고 오셔서 수업을 하는데, 튤립은 이제 단순하기도 하고 이제 굉장히 곱게 칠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배우실 때에는 이제 뭐 한 색깔로 꽃을 이제 칠하기도 하지만 이제 제가 지금 그리고 있는 것은 보면은 이제 자연 그 상태잖아요. 그래서 좀 일찍 나온 거는 이제 시들어서 잎이 벌어지면서 떨어지는 모습도 그리게 되면서 이 색깔이 이제 한 가지 색깔이 아닌 이제 시들어서 떨어지는 꽃잎은 좀 진하게 그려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고 이제 우리 잎도 이게 널쩍한 것이 이제 칠하기가 굉장히 곱게 칠해야지 예쁘게 되는 꽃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 잎들이 이제 외떡잎 식물이잖아요. 이제 이 줄기를 감싸고 이렇게 잎들이 감싸기 때문에 원근감 표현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 이렇게 해서 나눠서 색칠을 해야 되고요. 이 튤립은 백합목이에요. 백합과의 구근초라고 하네요. 그리고 꽃은 4월이나 5월에 피고요. 이제 수술은 6개, 암술은 원기둥 모양이에요. 저는 이제 빛이 들어오는 잎 쪽에는 하늘색 계열의 이제 색연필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튤립의 꽃말은 사랑의 고백, 매혹, 영원한 애정이라고 하네요. 이 꽃말에 있어서 사랑의 고백, 처음에 봄에 이제 피기 때문에 그런 고백이라는 말이 들어갔을까요? 지금 이제 거의 이제 제가 요게 한 60, 70% 정도 이제 올려서 이제 다시 이제 색상을 더 입히고 있어요. 이제 잎도 이제 다른 색도 섞어가면서 색을 쌓고 있어요. 밑색을 다 칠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제가 요 화면에 잘 보이라고 이제 색연필을 살짝 눕혀서 색칠하기는 하는데요. 원래는 이제 많이 눕히시면 이제 곱게는 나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원 그리실 때에는 좀 연필 끝으로 색칠을 하셔서 곱게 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요 이제 그대로를 그린 거예요. 그 밑에 이제 있는 것들은 이제 꽃잎이 떨어져 가지고 안에 이제 수술도 또 떨어지고 있는 것도 있고 수술도 다 떨어져서 암술만 남아있는 상태의 모습도 보여요. 이제 그 밑에다가 이제 흙을 좀 깔면 더 자연스럽게 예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요거는 흙 상태를 깔지는 않았어요. 잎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빛 들어오는 부분 쪽은 하늘색 계열을 좀 쓰고요. 색을 좀 많이 쌓을수록 이제 녹색 잎은 예쁜 것 같아요. 이제 한두 가지로 이렇게 끝나면 굉장히 자연스럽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색연필의 특징은 색연필을 쌓아서 색깔을 만드는 게 굉장히 색연필의 장점이기도 하거든요. 이제 원근감 처리하고 다듬기도 하면서 지금 그리고 있어요. 하다 보면 이제 막 이렇게 곱지 않은 부분이 계속 보이면 이제 또 칠하고 왔다 갔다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빛 들어온 쪽으로 하늘색, 어두운 부분은 진하게 명암 처리를 해서 그라데이션을 잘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특히 이제 잎이 잎맥이 별로 없고 이제 외떡잎 식물 같은 경우에는요, 명암 같은 걸 좀 특히 더 신경 써서 넣어주시면 더 예쁘게 그려질 수가 있어요. 이제 줄기도 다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 수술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모습이 두 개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앞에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귀엽더라고요. 이제 저거는 꽃잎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 그리고 명암을 좀 넣어주고 네, 줄기 부분을 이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색연필은 Staedtler에서 72색 유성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사용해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조합원들도 이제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항상 Staedtler는 이제 가성비가 좋은 거 아시죠? 네. 그래서 마무리는 이제 유성으로 한번 정리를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스테들러 카라트 60색으로 이제 올리고 나중에 스테들러 유성 72색으로 이제 마무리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 대비 굉장히 저는 만족스러워요. 이제 이 구근을 지금 그리고 있는데 이 구근을 잘 보관하면은 이제 내년에도 또 이제 똑같은 튤립을 볼 수 있다고 하죠. 근데 처음보다 꽃이 그렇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동그란 모양을 좀 잡아주고 뿌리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연한 회색으로, 제일 연한 회색으로 뿌리의 형태를 이제 잡고 있어요. 뿌리는 이제 이렇게 서로 약간 부딪혀서 나오는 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고 예쁘게 그려지거든요. 너무 이제 일자로 쭉쭉 그리시게 되면은 그렇게 자연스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사이에 이제 뿌리가 서로 겹쳐 있고 엇갈려 있는 모습들을 지금 넣고 있습니다. 뿌리도 이제 요거는 이제 밑색 개념으로 지금 뿌리 형태를 잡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진한 색으로 다시 이제 올릴 거예요. 그리고 뿌리와 이제 구근 붙어 있는 데는 조금 진하게 그리셔야지 이제 맞겠죠. 진한 색으로 이제 진한 회색으로 한 번 더 이제 올리고 있어요. 앞에 있는 거는 좀 연하게 하고 뒤에 있는 거는 좀 진하게 해서 원근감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이 튤립들이 되게 사이좋게 보이지 않아요? 세 송이가 서로 있고 이제 두 송이는 이제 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거기에 이제 구근이 옆에 있고 다정한 친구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는. 네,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세요.